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 일 차 시험 합격만을 목표로 제작된 내용입니다. 씨비티 복원문제 출제 내용을 추가로 반영해서 업데이트했습니다. 관련 자료나 링크는 동영상 아래에 정보창과 고정 댓글에 넣어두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육 장 초기 면담과 상담의 구조화입니다. 초기 면담의 유형, 그리고 초기 면담 시 상담자의 행동, 생애진로 주제와 상담의 구조화 부분, 그리고 생애진로 사정의 개요와 구조, 마지막으로 제노그램, 직업 가계도까지 다루고 있습니다. 초기 면담의 유형에는 관계지향적 면담이 있고요. 정보지향적 면담이 있어요. 관계지향적 면담은 재진술이나 감정의 반향, 뭐 감정이입 이런 것들 쓰죠. 하지만 정보지향적 면담에는 재진술, 감정이입 이런 것들은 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정보지향적 면담은 결과적으로 정보를 알아내고 탐색하는 게 목표예요. 어, 그러니까 모든 형태의 질문을 사용하고 탐색을 합니다. 어, 당연히 상담의 틀은 상담자에게 초점이 맞춰서 진행이 되고요. 어, 그렇다고 탐색을 해야 되지만 가급적이면 왜라는 질문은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질문에는 폐쇄형 질문과 개방형 질문이 있어요. 폐쇄형 질문은 yes예요, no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고요. 개방형 질문은 누가 무엇을 어디서 어떻게 이런 식으로 질-, 의문문으로 물어보는 게 바로 개방형 질문입니다. 초기 면담 시의 상담자 행동입니다. 도움이 되는 행동이 있고요. 하지 말아야 되는 행동이 있어요. 자, 도움이 되는 행동은 친화감을 형성하는 것들, 뭐 예를 들어서 유머를 사용한다든가 적절한 호칭을 사용하는 거, 어, 그리고 자, 적절히 자기, 어, 상담자 자신의 것도 공개하는 어떤 그런 개방적인 자세, 그리고 도움이 되는 비언어적인 행동들도 있습니다. 미소, 눈맞춤, 끄덕임, 최적거리 유지하기. 여기서 최적거리는 너무 멀지도 가깝지도 않다는 뜻이고요. 어, 자연스럽게 눈 맞춤 하고요. 최적거리를 유지해주고 약간 신체적으로 좀 가까운 쪽으로 이렇게 기울이기, 그 다음에 등받이에서 등을 떼는 정도, 요 정도가 가장 최적거리의 상태고요. 내담자의 모든 행동은 이유와 목적이 있음을 인지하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이요. 한마디로 취조하면 안 됩니다. 질문과 해석질하고 내담자 분석질하고 행동 평가도 하고, 사실 처음 만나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이렇게 이런 거 하는 놈 정말 최악이죠. 막 판단하고 충고질하고 결단력하고 개입하고 뭐, 어, 벌써 해결 중심으로 가고 뭐 자세한 실문, 질문하도록 꼬치꼬치 캐, 캐묻고, 어, 내담자가 이해하지 못하는 단어 사용하는 거, 이거 모두 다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입니다. 생애진로 주제를 확인하는 목적은요, 내담자의 사고 과정을 이해하고요, 네, 행동을 통찰하도록 도와주기 위해서요. 생애진로 주제의 모형은 아들러의 개념과 똑같습니다. 작업자 역할, 학습자 역할, 개인자 역할이요. 기술자 역할 이거 없습니다. 오답이에요.
작업자 역할에 가장 잘 어울리는 개념이 바로 프레디저의 자료, 사람, 자료, 관념, 사람, 사물입니다. 작업자 역할, 어, 프레디저의 자료, 관념, 사람, 사물이요. 콜브의 학습 형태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 네 가지 중에 두 가지만 집중해서 관심을 가지면 돼요. 첫 번째는 동화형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집중형입니다. 둘 다 추상적 개념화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추상적 개념화를 가지고 동화형과 집중형을 구분할 수 없어요. 자, 집중형은 converger라고 해서 어떤 한, 한 가지 일에 콱 처박히는 겁니다. 그래서 활동적 실험 같은 거에 집중합니다. 그래서 집중형은 활동적 실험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집중형이고요. 어, 동화형은 사람에 관심이 없다 하면 동화형이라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상담의 구조화는요, 뭔가 틀이 있고 절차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상담의 구조화에서 다뤄야 될 요소는요, 아, 상담은, 우리 상담은 목적이 이런 거고요. 이러이러한 제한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본질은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알려주고요. 상담자와 내담자가, 아, 우리 책임은 이런 게 있고요. 아, 이런 역할을 해주셔야 돼요. 라는 걸 분명하게 얘기해 주는 거. 또 비밀 보장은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이런 것들 정확하게 얘기해 주는 거고요. 상담 목표 알려주고 앞으로 상담 일정이나 장소는 몇 월 며칠 날 이렇게 이렇게 할 거예요. 이렇게 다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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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거. 이게 바로 상담의 구조화 작업입니다. 상담의 구조화 작업에서는 내담자의 성격이나 상담 기법 같은 거 적용하지 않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하면 상담자나 내담자 모두 기본적인 기대를 서로 맞추어 나갈 수 있는 과정이 되는 거고요. 내담자 입장에서는 어떤 상담에 대한 모호함이나 불안감을 경감시킬 수 있습니다. 어, 내담자한테 이런 상담 과정에 대해서 의도적으로 설명, 예를 들어서 역할이나 설, 책임 같은 걸 설명해주고, 어, 혹은 제약, 그러니까 상담 일정이나 장소 혹은 하지 말아야 될 거, 책임, 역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주는 걸 바로 상, 어, 상담의 구조화라고 그래요. 그래서 제약을 가한다라는 말 자체에 너무 어, 부담감을 느낄 필요는 없습니다. 역할 같은 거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다시 정리하면 어, 상담의 구조에서 다뤄야 되는 거는 어, 상담의 목적, 제한 조건 이런 것들입니다. 듣고 계신 강의는 직업상담사 이 급 초단기 합격 비법의 핵심 내용 파트입니다. 교재는 이천이 년부터 지금까지 이십여 년간의 모든 문제를 분석해서 중복된 문제, 제도 등이 변해서 출제될 수 없는 문제, 그리고 난이도 조정을 위해서 출제한 지엽적 문제를 제거하고 이천팔백여 개의 문제를 모았습니다. 이 한 권만으로도 완벽한 수험 준비가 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핵심 이론 파트, 그리고 단원별 완벽한 기출문제집 파트로 구성했습니다. 인쇄 가능한 피디에프 파일 형태, 교보문고 예스이십사 등 상용 전자책 형태, 종이책 형태 등 필요에 따라 다양한 형태로 구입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아래에 댓글에 구매 링크를 넣어드렸습니다.
생애진로 사정이요. 이거 이름만 좀 거창하지 사실 알고 보면 내담자가 처음 왔을 때 이 사람의 직업 경력이 어떻게 되는지, 성격이 어떻게 되는지, 어, 강점이 뭔지 이런 것들 쭉 파악하잖아요. 아, 이게 바로 생애진로 사정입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요 내용 자체가 아들러의 개인 심리학과 구조가 완전히 동일합니다. 아들러가 뭐라고 그랬어요? 개인이 사회에서 성공하려면 작업자 역할, 그 다음에 학습자 역할, 그리고 개인의 역할에서 성공을 해야 되고, 결국은 인생의 초기 기억, 그 가족이 포함된 초기 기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학습자 역할, 어, 작업자 역할, 학습자 역할, 이게 결국은 학력과 경력에 해당하는 부분일 테고요. 개인의 부분이요. 성격이 어떠냐, 의존적이냐, 독립적이냐 이런 성격, 그 다음에 강점 요인과 장애 요인 이런 것들 파악하는 거 바로 개인의 역할 부분이고요. 가족 구도는 우리가 직업 가계도 같은 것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생애진로 사정에서 아들러 개인 심리학, 아들, 아들러의 개인차 심리학에 기초하고 하고 있는 기법입니다. 오답이요. 융의 분석 심리학의 기론적 기초를 둔다. 이거 오답입니다. 융 아니고요. 아들러입니다. 어, 아들러가 말한 작업자 역할, 학습자 역할, 개인의 역할 등을 포함해서 다양한 생애 역할에 대해서 정보를 탐색하는 거고요. 개, 어, 내담자의 일, 사랑, 우정에 대한 접근 방식을 평가합니다. 자, 일, 결국은 작업자 역할이겠죠. 사랑, 우정, 결국은 개인의 역할에 해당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훨씬 기억이 쉽습니다. 생애진로 사정은 내담자가 처음 만났을 때 하는 초기 면담 과정이고요. 구조화된 면접 기법입니다. 그러니까 구조화된 면접 기법 면담 기술이니까 짧은 시간에 체계적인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초기 면담 과정이니까 굉장히 덜 위협적인 방법, 그리고 비판단적, 비위협적, 대화적 분위기로 전개합니다. 따라서 지필도구나 진로사정 도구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표 오답이요. 표준화된 진로사정 도구를 사용이 필수적이다. 이거 오답이에요. 지필도구나 진로사정 도구 사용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똑같은 내용인데 다른 표현이에요. 생애진로 사정은 검사 실시나 검사 해석의 예비적 단계에서 실시한다. 즉, 검사나 해석하기 전에 생애진로 사정을 먼저 한다는 뜻이에요. 어, 대표 오답은요. 어, 검사 실시나 그 해석의 예비적 단계를, 해석의 예비적 단계를 끝내고, 즉 검사하고 나서 생애진로 사정을 한다. 이거 오답이에요. 마지막 포인트, 어, 생애진로 사정은 직업상담 정보를 얻는 질적인 절차입니다. 생애진로 사정의 과정입니다. 생애진로 사정은 구조적인 과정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이렇게 종이에 어떤 구조가 잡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력서 쓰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첫 번째는 그 사람의 직업 경력에 대한 정보를 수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강점과 장애, 즉 자원과 장애물에 대한 평가를 하고요. 맨 마지막으로는 직업, 어, 가계도를 작성합니다. 실제 상황에서는 우리 직업 가계도, 어, 가계도 작성 잘 안 해요. 제노그램 작, 작성 거의 안 하는데 직업상담사 일 차 시험에서는 가계도 작성이 생애진로 사정의 한 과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냥 받아들이셔야 돼요.
어, 여기 대표 오답입니다. 우리가 직업 경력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는 거지 그 사람의 전문 지식을 분석하지 않습니다. 다시 전문 지식이 아니고 직업 정보를 수집하는 거예요. 요 단계요. 그리고 요 구조적인 정보 획득 과정이 다 끝났으면 최종 단계가 뭐냐면 요약을 통해서 내담자와 공유를 하는 겁니다. 그 공유를 통해서 이 사람이 현 수준, 즉 객관적인 사실을 알려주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자기 인식을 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합니다. 대표 오답이요. 자기 평가를 방지한다. 아닙니다. 자기 평가를 할 수 있도록, 자기 인식을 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해야 됩니다. 생애진로 사정은 구조적인 면담 기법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구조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종이가 하나 있으면 딱 네 가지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전진 강요예요. 전은 전형적인 하루, 진은 진로 사정, 강요는 강점과 장애, 요는 요약입니다. 대표 오답은 훈련 및 평가, 평가, 적성과 특기, 감정과 장애. 여기서 특히 눈으로 콕 집어야 되는 부분이 바로 강점이 아니고 감정이라고 쓰여 있는 거예요. 요거 눈으로 정확하게 콕 집어서 오답을 기억하셔야 될 포인트가 있습니다. 요 네 가지 중에서 일 차에서 우리 수험생들이 알아야 되는 건 딱 하나, 전형적인 하루입니다. 전형적인 하루를 확인하는 가장 큰 목적은 내담자가 의존적 성격인지 독립적 성격인지 자발적인지 체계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이 사람 개인 사생활을 확인하려고 전형적인 하루를 뒤지는 게 아니고 그, 그걸 확인해서 이 사람의 성격 특성을 확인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활을 어떻게 조직하는지, 어떻게 하루를 어떻게 계획을 잡는지, 조직하는지를 봐서 이 사람이 성격이 독립적인지, 생활이 체계적으로 조직하는지, 아니면 자발적으로 반응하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게 바로 전형적인 하루의 목적입니다. 핵심 키워드 의존적, 독립적, 자발적, 체계적입니다. 진로사정이란 결국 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경력자들은 본인의 일의 경력을 이야기하면, 즉 일의 경험을 이야기하면 되지만 사회에 처음 나가는 사람들은 경력이 없죠. 그러니까 대신 여가나 훈련이나 학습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서 이 사람이 가장 선호하는 활동이 뭔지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거꾸로 여가를 조사하는 것, 이 사람이 가장 선호하는 활동을 조사하는 건 바로 진로사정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직업 가계도 genogram입니다. 여기서 gen은 generation 할 때 gen자예요. 먼저 오답부터 확인해 볼게요. 우리가 직업 가계도 genogram을 하는 이유가 무슨 유전적 장애를 확인해 보고 싶다든가 혹은 가족들이 선호하는 직업을 내담자한테 강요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다. 요거 다 오답이에요. genogram을 만드는 이유요. 가족들의 직업의 특성을 시각적으로 한눈에 딱 볼 수 있게 그렇게 만, 어, 도표로 만들기 위한 거고요. 어, 가족은 개인이 직업을 선택하는 방식이나 자신을 지각하는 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어, 직업 선택에 관련한 무의식적 과정을 밝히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 작업을 하는 거예요. 바로 이 이유 때문에 우리가 어, 직업 가계도를 선택, 어, 작성할 때 가족 구성원들이 진로 선택의 방법, 형태와 방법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내담자가 성장할 때 또래 집단의 상황에 관심이 있고요. 가족의 경제적 기대와 압력에 관심이 있습니다. 가족의 미완성된 과제를 발견할 수 있고요. 그것은 개인에게 심리적인 압박으로 작용하기 때문이에요. 이 내용은 블로그와 전자책에 동일하게 그대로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라디캠지기 꾸벅이 박종규였습니다. 감사합니다.